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요, BMW 오이공디 모델입니다. 연식은 이천십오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육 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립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탑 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루프 들어가 있고요. 전면 유리도 한번 볼게요. 네, 스크래치 없네요. 네, 본넷 보실게요. 본넷 전체적으로 크랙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네요. 네, 범퍼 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깨짐 없고요. 전면 센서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네요. 네, 앞쪽 휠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전체적으로 상태 양호하고요. 그리고 트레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칠 점 영오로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네, 그리고 사이드 미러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측면도 보면은 네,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네요. 뒤쪽 휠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은 네, 림 쪽에 약간 스크래치 있는데 전반적으로 다 깨끗하고 양호한 상태입니다. 트레드 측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영 점 맞췄고요. 육 점 구사 밀리미터 정도 남아있네요. 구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네, 이제 뒤쪽 보도록 할게요. 뒤쪽 테일 램프 깨짐 없고요. 그리고 후방 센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입니다. 네, 트렁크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트렁크고요. 안쪽 보시면은 넓게 빠져 있어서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 네, 뒤쪽 휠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 전체적으로 컨디션 괜찮고요. 그리고 도어 쪽도 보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문콕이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한번 보겠습니다. 네, 깔끔하네요. 앞쪽 휠도 스크래치 크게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내부 보도록 할게요. 네, 내부 탑승했고요. 계기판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십삼만 이천백삼 킬로미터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블루투스 들어가 있고요. 전동식 핸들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과 보조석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에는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위쪽 보실게요. 블랙박스랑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 보시면은 썬루프 잘 작동하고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앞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듀얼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주행 모드 조절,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이제 이 열 보도록 할게요. 네, 이 열 탑승했습니다. 공간 넉넉하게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이 열에서도 보시면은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거 확인했습니다. 가죽 시트 상태도 괜찮고요. 가운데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컵홀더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안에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네요. 이제 엔진룸 보러 가실게요. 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살펴보면 네, 누유 없이 깔끔하고요. 엔진 소리도 일정하고 괜찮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기록부 보고 가실게요. 네, 하부 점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네요. 반대쪽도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앞쪽에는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성능 점검 기록부 확인 부탁드립니다. 앞쪽 타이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마모 없고요. 네, 서스펜션 부식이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반대쪽 타이어도 보도록 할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그리고 서스펜션 부식이나 유격 이탈 없습니다. 네, 이 차량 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 BMW 오이공디 차량이었고요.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차량 번호도 함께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하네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